제 옆에 항상 이정기 지회장님이 항상 저와 함께 했는데 당연히 이정기 지회장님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뜻밖의 현장 동지가 나오셔서 얘기를 해주셔서 아, 저도 좀 그렇게 할 걸 하는 이런 좀 때늦은 좀 후회가 듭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전국민주일반노조 서울본부 제화지부 지부장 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세계단위 현장 동지들이 글을 좀 미리 작성하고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저는 싸가지 없이 그냥 뭐 현장 얘기라고 하니까 현장에서 저도 한 35년 일을 하다 보니까 현장이라고 하는 게 특히 뭐 다 이렇게 글로 준비하고 할 게 아닌 것 같아서요. 이 자리에서 편하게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20살 때 성수동을 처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노동조합을 처음 알게 됐고요. 10년간 노동조합에서 선전부 차장까지 하면서 무난하게 직장생활을 장시간 노동을 하면서 지냈죠. 그러다가 나라가 IMF가 딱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노동조합이 해체가 됐어요. 그리고서 또 한 10년을 흘렀습니다. 10년, 10, 한 2, 3년이 흘렀어요. 그러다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2018년에 텐디에서 관악구에 있는 텐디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노동자 100여 명이 집단 파업을 했습니다. 그게 왜 집단이라고 하냐면 현장이 5개 현장이 한날 한시에 일손을 놓고 우리 한번 싸워보자 라고 해서 집단 파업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이 노동자들한테는 집단 파업의 어떤 권한이 없습니다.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노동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파업을 하면 안 됩니다. 정확히 해고를 해도 법에다가 어떠한 항소할 수 없고 그 법에서 구제받을 수도 없는 그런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세상과 7년이 흘렀는데 7년 동안에 임금이 10원 한 장 오른 게 아니라 오히려 7년 동안 7년 전에 받던 근로조건보다 노동 조건보다 더 뒤로 후퇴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현장에서 근무하던 그분들이 정말 분을 못 이기고 아마 그 싸움을 시작하자 함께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걸로 인해서 성수동에 텐디 파업을 마무리 짓고 성수동에 넘어왔는데 성수동은 더 열악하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좀 전에 제가 텐디는 한 7, 8년이라고 했는데 성수동은 15년이 임금을 단 한 번이 오른 적이 없었습니다. 이게 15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지들. 15년 동안 사회 물가는 계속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현장은 15년 동안 임금 한 푼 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행으로 주던 것도 깎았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 제화라고 하는 사업이 참 특이한 사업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수동에 공장이 100개가 있다고 하면 95개가 하청입니다.
이게 하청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본사로부터, 원청으로부터 물량만 받아서 그 물량을 우리 제화 노동자들이 신발을 만들어서 본사에 입고 납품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통 사업계산서 물량 하나 만들 때 보통 우리가 그 물량에 들어가는 원자재비, 인건비, 그다음에 운영비 뭐 이런 거 다 토탈해서 계산서를 뽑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사에다가 이거 하나 만드는데 이 정도는 들어가니 이걸 좀 접목시켜 주십시오 하고 올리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원청에서 그렇게 올려봐야 원청이 받지도 않거니와 원청에서 자, 이 납품 가격에 할래 말래 이럽니다. 할래 말래. 그래서 내려주면 너 안 해? 그럼 저거 한 100개 있는 다른 현장에다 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청업체 사장들이 당장 자기도 먹고 살라니까 일감은 받죠. 그 물량을 받는데 자기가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보다 더 힘없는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한테 그 임금 부분에서 우리가 뭐 복지 부분은 없으니까 임금 부분을 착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청업체 사장들이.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이 자리에 지금 제 맨 앞줄 가운데 좌석에 있는 우리 선배님들이신데요. 거의 40년 이상 현장 생활을 해왔던 선배님들이 네 분 계십니다. 힘찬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저희가 진짜 그 제화 산업이라고 하는 게 진짜 몰리다 몰리다 못해 이제 더 이상 어디로 삐지고 어디로 숨을 공간이 없습니다. 앞에 마이크 잡고 있는 저는 우리 업종에서 35년을 일을 했지만요. 제가 거의 막내가 아니라 사실은 제 밑에 후배 한 명 봤거든요. 제 밑에 후배 한 명이 일을 현장에서 하고는 있는데 제 친구가, 제가 구두일 한참 할 때 제 친구가 한 25명이 있었습니다. 구두일하는 친구가. 근데 얼마 전까지 딱 그 친구, 제 25명 친구 중에 한 명이 현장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불과 한 열흘 전에 그 친구도 손을 떼었습니다. 제 현장에 제 또래가 이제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제 위에 바로 세대가 한 50 후반 정도 되시는 분들이 대세인데요. 이분들 다 건설로 이직했습니다. 현장에 있어봐야 물량이 없고 먹고 살 길이 없기 때문에 다 건설로 이직했어요. 그리고 나이가 더 많으신 선배님들, 60 중, 초중반 계신 선생님들은, 우리 선배님들은 아파트 경비, 청소 이쪽으로 또 다 빠지셨습니다.
제가 2018년 텐디 사태 때, 텐디가 우리가 파업할 때 조합원이 520명이 있었습니다. 520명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저희 조합원이 200분 남아 있습니다. 그 안에는 사실 그 많은 조합원이 축소된 거에 많은 영향은 건설로 빠진 게 최고 크고요. 두 번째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경비나 청소 이쪽으로 빠진 게 큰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9월 1일 날 제화가 노사상생협의회라고 해서 제화 산업 재건을 위한 노사상생협의회 발족식을 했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선배 활동가 동지가 관련해서 자세한 설명 드릴 건데요. 이게 제화 산업이라고 하는 게 산업 재건을 하기 위해서 노사가 손을 잡는다라고 하는 게 사실 제가 35년, 40년 현장에서 있었지만 단 한 번도 사장들이 홍보하거나 그런 어떤 취지의 노동조합에 찾아와서 뭔가를 고민하고 했다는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좀 전에 95%의 하청공장 사장들이 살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경기가 좋을 때는 물량이 많았으니까 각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의 임금 따먹기, 똥 따먹기를 해도 자기들이 배를 채우고 사업을 끌어갈 수 있는 구조가 됐는데 이제는 현장에 일이 없으니까 현장에 노동자 인건비 똥 따먹어봐야 그게 자기 밥그릇 자기 한 끼 밥그릇 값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전체적으로 사업적 구조가 시스템 구조 자체가 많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전체 판매량에 보통 우리들이 모든 브랜드를 포함해서 국내 브랜드가 백화점에서 한 물량을 팔 때요. 판매가가 보통 텐디가 한 32만 원, 보통 조금 더 중저가 브랜드라고 하면 미소페, 세라 이런 브랜드 아실 텐데 이런 브랜드는 한 20만 원 초반대 정도 합니다. 근데 백화점이 여기서 유통수수료로 40%를 가져가요. 판매가의 40%를 유통업이 가져가고요. 또 나머지 60% 중에 40%를 브랜드 본사가 가져갑니다. 그러면 전체 판매가의 20%를 가지고 하청업체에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청업체에는 원부자재부터 해서 운영비부터 인건비까지 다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업 운영을 어려우니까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한테 임금을 그게 최소한의 보장이라고 해봐야 정말 밥 먹고 사는 구조적으로밖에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그들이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장들이 경기도 없고 경기가 없다면 물량도 없고 하다 보니까 노동조합에 찾아와서 그나마 좀 함께 목소리를 내고 한번 해보자라고 이렇게 와서 얼마 전에 발족식 진행했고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부장이긴 한데 현장에 우리 선배님들, 조합원님들, 그리고 향후 재화산업에 관련된 신규 노동자들이 현존에 있는 노동자와 신규 노동자가 오려면 기본적으로 이 사업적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힘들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상생협의회에 함께 좀 발을 디뎠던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봉제, 주얼리, 인쇄, 그리고 저 포함 제화, 이 노동자들이 2019년, 20년쯤에 저희가 처음 만나서 도심제조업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걸고 함께 집회도 하고 투쟁도 하고 회의도 하고 이렇게 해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 의견은 저희가 활동하는 한 이 네 개 단체 현장에서 일하는 지금 함께 있는 우리 동지들, 그리고 그 현장에 있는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활동하고 있는 한은 이 우리 도심제조업이 깨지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서 지자체인 서울시에 그리고 노동부에 우리의 요구를 꼭 관철시키고 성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날까지 동지들과 함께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 뭐 앞에 봉제와 이 재화는.